빨리 여기 트위치 있어, 여기, 여기.
아무나, 아무나, 아무나.
여기, 여기 트위치 있어, 여기. 여기 트위치 있다니까, 여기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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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트위치 있다니까, 여기.
아무나, 그래.
트위치, 트위치, 트위치.
기다려.
어, 아, 아!
끌었는데 호응 이따위로 할 거야? 나 안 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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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 Fuck you!
Hey, hey, hey you, hey you, yeah, you.
와, 끌었는데.
어, 그니까, 나밖에 호응 안 했어, 그지?
호응을 이따위로 해? 나 안 해.
어, 아, 저 안 해요.
와,
아, 진짜 실망입니다.
아,
그 와중에 자야 끌어줬는데.
저거 홍보하다가 내가 지, 트위치한테 존나 쳐맞았는데?
일억이야?
전 죽, 전 죽었는데요?
일억이야?
나도 죽었는데요?
어, 뭐야, 같이 죽었네? <laughs>
누구랑 더블, 더블유 섰나?
어, 뭐야, 씨, 개, 개꿀맛이야.
트위치, 아, 노플, 노플.
끌어, 가만히 있다.
뭐야, 이거?
어때, 공중부양?
끌었는데 <laughs> 공중부양에서 끊겼어.
직스가 잘못했네.
누가 뛰었, 누가, 누가 뛰었어? 아, 직스님이 뛰었어요? 아, 직스님 잘못했네.
신드라가 밀쳤나?
신드라가 밀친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
백발백중!
잘 끄시네.
네, 축하해요.
근데 어시가 왜 하나도 없죠, 씨발?
아, Q 삼 많이 나왔다.
그러, 그러게요.
더블유 섰나? 음, 돌아올 수가 없다.
아이고.
저 죽고 올게요.
잡, 나이스.
어, 씨, 없어, 또. <laughs>
아니, 나 어시가 없는데? 계속?
몰라요? 모르겠어요. 한번 물어볼게.
라이엇에 문의해볼게요.
저도 라이언, 라이언스 한번 문의해 봐야 될 것 같은데.
왜? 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누구세요?
여기요.
네, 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여기요.
스킬이 없, 스킬이 없을 뿐이에요.
여기요. 나 혼자 다른 게임 하니? <laughs>
씨, 뒤질 뻔했네. 아! 까비. 쉴드랑 봐, 미치.
누구 끌어줘, 누구?
아무나, 아무나.
아이번, 아이번, 아이번 재수없어, 아이번.
아이번 곧 뒤지겠는데?
오케이.
아, 아깝다. 빨리 썼어. 아, 뭐해, 우리 팀! <laughs> 옆에서 가만히 서 있어!
<laughs> 인정, 십 인정.
그 인정.
어, 실망입니다, 불치님.
저걸 끌면은 내가 뒤질까봐 못 끌었어.
아, 진짜. 잡을 수 있었는데.
풀질 박았는데.
미안.
에라이.
리신이 안 죽어.
저걸 끌면은 우리 다 끔살 당할까봐 못 끌었어.
에라이.
어,
간다. 어떤 새끼.
아무나.
쥐새끼. 쥐새끼.
내가 전멸이 없다. 기다려봐.
아무나.
어, 뭐야, 마공점 없음?
마공 좀 만들었어.
아, 실수하네.
쥐새끼 어딨어?
여기.
저기 있잖아.
미니언 좀 먹어봐요.
럭스라도.
오케이.
럭스라도. 그냥 쏙! 쏙, 쏙.
오케이, 오케이!
아, 쉴드 족같네.
트위치 컷. <laughs>
야, 이게 원콤을 못 내면 쉴드도 버텨버리네.
아, 아까
까비. 음,
뭐야? 아, 까비. 아, 이렇게 전쟁하자 이거죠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이건 좀.
개맛있다. <laughs>
저 새끼 Q 안 빠지나, 럭스? 어이? 씨발 새끼.
궁 빠졌는데요? <laughs>
어? 역시 트위치 못 맞췄는데? 여기 근처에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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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트위치, 트위치.
어, 누가 밀었는데?
지식게임 재밌게 하네.
아.
짜증나.
<laughs>
쟤 궁 쓴 거잖아.
I got it.
W가 없다, 립. 아, 치즈.
아, 뒤에 힐 먹을 사람. 어, 다 풀피네.
아, 부시 때문에 애가 안 보여.
아, 포탑도 못 미니까 더블유 선물 안 해야겠다. 오케이.
돌아가게 해줘.
못 가지, 못 가지, 이 새끼.
야!
어디에?
근데 나 왜 일로 갔어?
눈덩이 타고 날아가지 않았을까?
내 럭스.
나 눈덩이 아닌데?
그러게? 왜 거기 있어?
나이스 두부.
리신, 리신이 발로 찬,
아, 두부랜다.
아, 맞아. 리신이 발로
갱플.
리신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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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음, 그랬구나.
존나 세.
이게 나야.
뭐했지?
어, 너무 아픈데? 이거 가야겠다. 영! 아, 달려.
나 부시가 좋아.
햇빛이 따뜻해요.
이제 먹을게.
갔어. 럭스 있다.
개꿀. 까비.
와.
아, 존나 깨박이 싫어졌어. 풀딜 박았는데.
왜, 왜,
쉴드가 안 까, 쉴드, 쉴드만 까고 끝났어.
왜, 왜 울어, 왜 울어.
아, 이거 족같아.
오케이.
뭐야, 이건.
리신 빡빡이 새끼. <laughs>
나 한번 웃어줘야지.
나와.
불치템 뭐 가는 거야?
데캐.
근데 방출봉 뭐야?
돈이 안 돼서.
<laughs> 참았어야지.
이건 못 참지.
아니, 근데, 어, 눈덩이가 없는데 어떻게 접근하려고?
무함, 퍼킹. 하나 더! <laughs> 어, 맘, 맴취.
음, my god.
아이고.
존내 아픈 거.
어, 트위치가 게임 재밌게 잘하네.
아,
Oh, shit, fuck you.
체력이 없어.
그랩, 그랩 잘해야 돼.
그,
그럼 우리 뒤에 거 먹자.
아, 에이, 쉴드 싸게들 저. <laughs>
어, 쉴드 봐. 개토 나와.
어, 암살이 안 돼.
여기, 여기, 스위치.
트위치, 트위치. 뭐,
뭐야?
짜증나.
전멸까지 쓴다고?
야, 클래스 자, 오빠 좆됐죠?
<laughs> 르블랑 도망쳐.
아, 이게 뭐야. <laughs>
르블랑 달래서 줬잖아!
좆됐다. 쉴드가 안 까져. 좆됐어.
아, 근데 쉴드가 확실히 나긴 해.
넣고 따고 빠져야 되는데.
어, 뭐야.
오, 불치 뭐야. 어이, 내 거? <laughs> 거기, 개새끼야.
내 거.
아, 괜찮아, 죽였대.
얘도 내 거. 씨발년아. 어디 갔어?
<laughs>
아, 어, 포탑 오랜만에 본다. 안녕?
어, 바로 더블유 하나 찍었다.
끌어.
안 돼!
아,
살려줄라 했더니.
리신을 살려버렸어.
포탑 부셔! 직스 뭐해?
직스,
니 살리려 더블유 썼어, 왜?
직스 직무역이 개쩔어.
니 살려, 살리려고 더블유 써줬어.
직스가 지금 할 일은 포탑 깨기밖에 없어. 뭐 하는 거야?
알았어, 이제, 알았어. 알겠어. 니 팀 버릴게, 이제.
<laughs>
<laughs>
직스는 개인주의야.
직스 개인주의야. 아, 아깝다.
아, 톡.
어떻게 분신이 맞고 살아남을 수 있죠? <laughs>
이게 다 환영입니다.
어딜 보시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<laughs>
제 잔상입니다만. <laughs>
잔상입니다. 근데 잔상이라고 이 새끼야 죽였어.
저 새끼 쉴드 뭐야 저거? 쉴드가 안 까지는데?
이제야 제 고통을 좀 아시겠습니까?
아, 근데 좀 괜찮아요. 원거리라.
아, 좋겠다.
<laughs>
<laughs>
트위치 나와라.
트위치 나와.
트위치 부시 흔들렸다 방금 여기. 나와라.
너 치코리타 아니다. 빨리 나와라. 어디 갔노?
엥.
와, 리신. 뭐야, 이거.
<laughs> 아, 지금 바로 오는데? 어, 뭐야.
아, 리신이 잘하네.
리신 거기까지.
미신이 안 죽어. 어떡하지?
도망가! Oh, shit, fuck you.
밀어!
Nice!
몸통 박치기?
여기다 하나. 이게 바로 몸통 박치기야!
아, 근데 쉴드.
뭐야, 뭐가 맞았는데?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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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이게 안 맞네. 그거 죽어요, 그거! 야, 안 돼, 우리 팀 살려! 오케이, 살렸어. 어.
나 이거.
뭐야, 어디 갔어?
<laughs>
어디 갔어? <laughs> 있었는데 없어졌어.
아니요, 있어, 아, 있었어요? 아니요, 없었어요.
있었는데 없어졌어.
아, 그러니까 있었는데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없었어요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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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.
아, 그러니까 있었는데.
저 알아서 죽을걸? <laughs> 죽음을, 난 죽택을 했는데?
이렇게 냅두고.
난 죽음을 택하겠다. 멋있구만, 멋있어. <laughs>
돌아가지 못해. 이중속박이야. 이게 뭐야. 씨부레.
와! <laughs>
불쭉 불구경하지 마, 이 새끼야.
아니, 리신을 끌면 우리가 좆되는데?
그게, 에이피가 네 명이라서. <laughs>
<laughs>
에이디가 갱플이라서. Find the hole! 저 안 죽는데?
저 뭔데?
안 죽어, 애들이. 간단해.
아, 잡았다, 그래도 하나. 어, 괜찮아? 괜찮아?
나 쉴드야.
저, 먹을 사람?
내꺼.
<laughs>
트위치, 트위치 뒤에.
아, 좀 때려줘!
난 스킬이 없어, 아무것도.
저 새끼 뭔데 저렇게 프리해?
난 에이, 원딜이 아니라고.
평타 있잖아!
원거리라며!
원거리 인척했어, 쏘리.
패시브 평타 존나 세잖아. 왜 그래?
아, 죽었다.
컷.
죽였다.
트위치 어딨냐, 나와라. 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나와, 개새끼야. <laughs>
갔다.
나이스. 오케이, 지팡이 하나. <laughs> 존마탱. <laughs> 궁! <laughs> 불치 개인주의야.
<laughs>
<laughs>
이거 먹고 해요? 힘들었니?
뒤에, 뒤에 힐 먹어요, 신드라님. 잘 가. 이거, 이거 한 번 더 해.
궁 없어.
까비.
난 궁업진이야.
너 혼자 그러고 있으면 안 돼.
그냥 찐 아니었어? 아, 미안해, 알았어. <laughs>
왜 나한테 그래? 아니, 저기요, 왜 저한테 그러세요? 여기 걸어본 여기, 여기 난쟁이한테 그래야지.
저 안 했어요. <laughs> 아, 아깝다.
어, 누가 날렸어?
한 번 더 기회를 준 거야. 다시 고민을 해보라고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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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 인포가 너무 많아.
이 새끼가 어딜, 어딜. 네 머리에 떨어지는 것만 세 개야, 세 개. <laughs>
오냐? 올 거냐? 오네. 뭐냐, 넌? 왜? 얘부터.
바이.
<laughs>
음,
아! <laughs> 죽기 싫어. 힐 막아, 힐.
음. 리치베인 가버릴까? 의미가 없나? 유지력은 유지가 되네.
여기 뭐야, 트위치. 궁 써, 궁! 어, 뭐야, 어, 뭘 올리는 거야? <laughs> 난 봤어.
아, 왜 안 뛰어지나 했네, 씨발.
<laughs> 유상컷. <laughs> 난 씨에스가 갑자기 공중부양하길래 뭔가 했지.
뭐야.
저
<laughs>
<laughs>
도와주실래요?
쫄았다, 쫄았다.
살려줘!
아, 분신인 척하고 도망가지.
<laughs> 그래도 죽었을걸?
센스가 없어.
이미 차슬이 걸려있는데? <laughs>
센스가 없어.
아, 미니언 올린 그거보단
아, 슬프다.
그게 나야. 저 못 잡냐? 어, 나이스.
봐봐요.
저 새끼 점멸 썼어.
야, 우리 그부 좋, 아, 그부 된다. 갱플 존나 세다.
예? <laughs>
갱플 위주로 해.
트위치 찾아, 트위치. 이 새끼 또 숨어있어. 뿅.
럭스 죽여버렸어.
왜 죽였어?
왜 죽였어?
아? <laughs>
아,
와, 꿀탱탱 모른다.
아, 이래서 아싸들이랑 못 놀겠다.
여기다. 아, 걔를 알아야 돼? <laughs> 어.
알라는 건 아닌데 유명한 단어긴 해.
아, 애들 막 존나게 맨날 하더라. 왜 죽였어?
왜 죽였어?
어머, 이게 나야.
오케이, 칼. 이게 나야.
어, 이 새끼 어딜 가? <laughs>
내 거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W, W on, W on.
아, 미니언 꺼져봐.
네가 미니언을 없애도 포탑은 우리 거. <laughs>
쟤 뭐하니? 나 가만히 있는데.
응?
오, 스탑 무빙. 야라. 오케이, 포탑, 포탑. 아, 하나 내 거?
뒤에!
<laughs>
아, 뭐하는데, 다.
나 왜 뭐 잡았잖아. 죽더라도 갖고 갔어.
왜 다 죽어?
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.
다 대주네.
아, 아, 그렇게 쉬운 사람 아니야. 어, 너도 죽었잖아.
귤 먹어, 귤.
너도 죽었잖아.
난 포탑 일부러 맞아줬잖아, 부수라고.
아니야.
와, 쉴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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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스. 빠이빠이. <laughs> 데이지다, 데이지. 개깡패다. <laughs>
아이번보다 데이지가 더 세지 않아?
그 쌉인정.
내가 아까, 아까 친구랑 할 때 아이번 했었거든, 칼바람에서.
훨씬 쌤.
아, 이건 진짜 저, 저, 존나 쌤, 저거.
존나 개깡패야. 누가 아이번 무시해? 진,
무시는 안 했어.
아니, 사람들이 씨발 아이번 존나 무시하잖아.
<laughs>
쟤 뭐하니?
응, 그니,
럭스. <laughs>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춰.
그래서 움직이는 내가 맞았어. <laughs>
<laughs>
뭐야. 아, 부시에서 평타 치지 말라고, 씨부레.
아,
르블랑이야, 르블랑.
내가 먼저 쳤다고? 아, 이거 때리는 맛이 안 나, 이거.
방법이 있지.
아, 뒤질 뻔했네, 씨발. <laughs> 어, 붙지마, 우리 팀한테.
큐?
안녕! 여기 안에 트위치 있어. 응, 아니야.
저 새끼 개전에.
<laughs>
아,
이게 낚시야.
버스 기사 개폭행하네.
어이, 일로 와봐. 이놈의 자식들.
나이스.
개새끼야! 개새끼야! 개새끼야, 씨발.
트위치, 트위치, 트위치 안 보여, 트위치, 트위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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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.
이겼다. <laughs> 아니, 저걸 앞에서 안 찍어버리네. <laughs> 죽여달라고 알짱거리던데? <laughs> 그래서 바로 죽였어.
왜 죽였어?
앞에서 자꾸 갈짝거리길래 죽여버렸어. 나이스. 여기다. 힐 먹지 마라. 오케이. 그냥 바로 전멸 빼버리죠?
아!
미안, 맞아줄라 했어. <laughs> 약간 말랐디.
트위치 있어요, 트위치.
오케이. 트위치한테 바로 놓을 것 같은데, 저 사람.
야!
야, 씨.
아, 돌아가니까 딱 나타나네.
다들 눈 사와야.
와, 여기에 술통이 깨지니까 뭐 할 수가 없네.
음.
어우, 모기.
뭐야, 다 어디 갔어, 우리 팀?
템 사러.
그만 나가.
그거 너 거기서 거의 더 이상 나가? 트위치가 여기서 때린다?
뒤로 와.
<laughs> 바로 찍었는데. 괜찮아?
그럴 수도 있지 뭐.
다 어디 갔어? 너무 놀라서 초시계도 못 썼는데?
트위치 머리 위에. 오케이.
<laughs> 데이지 집어 던졌어.
와.
씨발. 이렇게 존야 나왔다. 개새끼들.
족같아.
트위치는 근데, 아니, 트위치가 근데 갱플, 갱플님이 궁 한번 떨궈주면 바로 대가리 떨어질 수 있음, 궁.
죽여버려.
오케이, 확인.
방금 그렇게 해서 죽인 거긴 해서. 뭐야, 데이지다. <laughs> 일로 와, 데이지. <laughs> 자꾸 주인 곁으로 돌아가는데?
저 데이지 죽여버려, 저거.
갱플님도 시간 필요할 것 같은데?
근데 콩칸이 좀
잡으려면.
땡.
예, 예.
애매해요.
근데 갈 타임이 없긴 하다. 시간은 저희가, 저희가 맡으면 되니까.
<laughs>
네.
오케이, 오케이, 여기다.
저 궁 오 초.
와, 저 쉴드 봐. 안 까졌어.
안 까져.
<laughs> 하지만 피 일이었죠? 트위치? 제가 오른쪽으로 돌게요. 오, 씨발, 뒤질 뻔했네. 어, 씨발. 뭐 먹어서 올까? <laughs>
아, 지금 르블랑도 워모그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.
아, 진짜 뭐 먹어 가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너무 아픈데? <laughs> 저희 에이피들 너무 힘들어.
아, 안 죽어.
아, 나 피해 마시긴 한데. 어, 너무 아파.
지금도 트위치는 원콤내긴 하는데, 여기서 더 딜을 올리는 게 의미가
안 돼, 우리 팀.
와, 얘 안 죽는데?
있나 싶기는 해.
치감으로 죽여야 돼요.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종소리 존나 올려대네.
아, 데이지 미안해!
뭐, 어디 갔어? <laughs> 뭐야?
트위치가, 트위치가. 하, 난 라인 클리어 해야 되니까 살아.
트위치 여기! 어, 뭐야? 넌 누구세요?
<laughs>
<laughs>
오우, 쉣! 아.
네가 왜
야,
와, 쉴드 봐, 쉴드.
거기서 나와?
힘들다.
<laughs> 어, 쉴드 봐, 저거. 어메. 지려버리겠어, 나이스, 천천히, 천천히.
길을 잃었다.
어?
아, 좆됐다, 이거.
졌다.
이게 뭐야.
아.
치감.
아.
아, 아깝다. <laughs>
아, 쉴드가 좀 역겹긴 해.
아, 쉴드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에이피가 많아가지고 제- 다들 주포 갔어, 주포.
음, 탱이 없어.
예. 아, 근데 아깝다.
아까.